안녕하세요. 도연보살입니다. 자, 이제 9월달 쥐띠 운세 이제 할 겁니다. 자, 28살 우리 병자생들 9월달 좋습니다. 나쁘지 않습니다. 병자생들은요, 이 9월달 운세가 완전 마징가제트다. 마징가제트 진짜. 왜 내가 이렇게 표현을 했냐면, 자기한테 이제 어떤 일이 생기잖아. 조금 근심이 생기든 조금 깝깝한 일이 생기든 어떤 일이 생겨도 이 주변에서 자기를 도와주려고 일을 해결해 주려는 그런 운이 강하게 들어오세요. 그래서 해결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28세 병자생들은 에너지가 아주 좋습니다. 9월달 에너지가. 지금 이제 새로운 시작, 그 다음에 이제 이동수나 변동수 그런 운도 들어옵니다. 이제 저번 달에 이제 못했던 분이 계신다면은 이번 달에도 기대를 좀 해보셔도 됩니다. 또 이제 새로운 인간관계, 또 자기의 새로운 자리, 새로운 자리도 이제 어차피 이동이나 변화잖아요. 그죠? 그런 운들이 들어오시고 또 새로운 만남, 새로운 사람들도 만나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또 근데다가 또 제가 그랬잖아. 주변에서 자기를 도와주려는 그런 힘이 들어온다. 에너지가 들어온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일이 벌어져도 주위에 도움이 들어서기 때문에 나쁘지 않다. 좋다. 이게 에너지가 상승하는 에너지다. 좋다. 그러니까는 어떻겠어요? 정신적으로도 스트레스가 좀 덜 쌓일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정신적인 안정도 된다. 이제 다만 이제 조금 안 좋은 거는 뭐냐면 28살이라 저는 그렇게 신경을 안 씁니다. 이제 48세 정도면 신경을 좀 쓰겠지만 이제 오래된 연인이 있었다면 조금 이제 새로운 인연이 들어서기 때문에 <laughs> 조금 싸울 일이 생긴다든지 모임에 가서 이제 약간 권태기나 인기가 너무 좋다 보면은 삼각관계 형성이 될 수도 있는 문제고 다툼이 생길 수도 있는 문제고 이제 근데 구설 이제 말싸움을 할 수 있는 문제고 이제 그런 것들 이 생길 수 있는데요. 28살은요 좀 이별도 좀 해보고 좀 싸워도 보고 좀 아픔도 좀 알고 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걱정을 안 합니다. 예, 다만 이제 몰래 뒤에서 뒷담화 까다가 <laughs> 걸려서 괜히 망신만 당하지 마십시오. 그거는 좀 사람이 할 도리가 아니기 때문에 <laughs> 그것만 좀 조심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좋습니다. 28살 병자생들.
자, 이제 40살 갑자생들 이번 달에는 이제 조금 왜 숨차게 100m 뛰고 나면 이제 한숨 좀 돌리잖아. 이제 그림으로 치면 100m 미친 듯이 뛰어왔어. 안 죽을라고 살라고 뛰어오고 이제 조금 한숨 좀 돌려도 된다. <laughs> 겨우 이제 그렇다 이 말이야. 이제 겨우 이제 한 고비 넘긴 거랑 같다. 그렇게 생각하시고 성실함을 절대 잃으시면 안 됩니다. 이제 그게 무기입니다. 갑자생들. 물론 사주 구성에 따라 다 틀리겠지만 이제 새로운 마음을 한번 더 다질 시기야. 지금은 이제 다시 용기를 내고 이제 힘든 시기 <laughs> 말 그대로 100m 이빨 뛰어 살라고만 안 죽을라고만 뒤에 쫓아오는 거 이빨 뛰어왔으니 이제 조금 한숨 돌리고 이제 다시 이제 마음 먹고 이제 다시 한번 이제 다시 열심히 살아야 되는 거라. <laughs> 그래도 삼재 넘어갑니다. <laughs> 주어진 자기 일에 최선을 다하시면은 언제 끝이 나겠노 싶어도 끝이 납니다. 지금 겨우 이제 막 100m 뛰고 이제 한숨 돌려도 된다. 이 말, 이 뜻은 나쁘지 않다 이 말이잖아. 그죠? 이제 새로 마음을 또 굳게 먹어라. 또 뛰어야 될 일이 있으니까. 지금은 이번 달 에너지는 그렇게 나쁘진 않다. 이제 뭐 자기가 영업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이고 사업하시는 분도 있을 것이고 그런 분들은 직장인들이야 뭐 월급이 똑같겠지만 뭐 금전 에너지는 또 생각보다 예상 밖의 수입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에? 뭐 그것도 나쁜 건 아니잖아. 그죠? 예상 밖에 또 자기가 나를 알릴 수 있는 기회가 생길 수 있는 것이고 또 예상 밖에 또 내가 또 뭐 기획을 할 수도 있는 것이고 뭐 계약을 따낼 수도 있는 것이고 뭐 중요한 건 먹고 쓰고 남아야 되는데 돈이 들어오면 나가기 바쁘니까 문제가 되는 거야. 쓸 일이 많아서 문제야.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출까지는 내가 뭐라 말을 못하겠다. 각자 개인 사정이 있으니까. 하지만 에너지는 그렇다. 하지만 이제 뭘 조심해야 되냐면 에너지는 안 나쁜데요. 오지랖 떨지 마라 하잖아. 다른 사람이 일에 필요 이상으로 내가 가가지고 오지랖 떨면 안 됩니다. 구설 생깁니다. 내 것만 열심히 하셔야 되네. 최선을 다하라 그랬잖아. 그렇기 때문에 뭐 괜히 내가 옆으로 눈을 돌린다든지 괜히 하던 일만 하지. 괜히 저게 돈이 될란가 뭐 떨란 거 싶어가 괜히 한눈 팔면 손해본다. 그거 조심해야 됩니다. 다 된 밥에 코 빠질 수 있습니다. 내가 너무 오지랖 떨면. 제가 그랬잖아. 생각지 않던 수입이 예상 밖의 수입이 들어올 수도 있다 그랬잖아. 실컷 일해놓고 도장 찍기 전에 내가 밥그릇 뺏길 수도 있다 이 말입니다. 그걸 조심하시라. 그리고 제가 에너지 나쁘지 않다 했잖아요. 승진 그런 걸 기대하시는 분들, 명예운 그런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지금 9월달 운, 지금 갑자생들 좀 희망을 좀 걸어보셔도 괜찮습니다.
이제 뭐가 이번에는 전부 다 좀 신경 써야 되냐면 아주 오래된 이제 싱글들, 재혼도 있을 거 아니야, 재혼도, 그지? 이런 분들은 괜찮아요. 결혼 상대자 만날 수 있어요. 애정운이 괜찮아요. 내가 막 지금 막 내 얼굴을 알리고 내가 꽃이 되는 그런 운이 들어오기 때문에 남자한테 인기가 들어오기 때문에 괜찮아요. 근데 이제 기혼자들, 임자가 있는 몸들 괜히 가가지고 <laughs> 어디 가가지고 모임 같은 데 가든지 애니 뭐 직장에서든지 뭐 모임이든지 어디 가가지고 오지랖 떠면 안 됩니다. 오지랖 그 내 좋다고 한다고 해서 그 내 거 안 되니까 <laughs> 잘못하면 망신수 들어온다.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거는 이제 그런 운, 부부의 이제 구설수 그런 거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왜 인기운이 <laughs> 들어올 적에는 싱글들은 괜찮고 사업이나 뭐 장사나 뭐 그런 거는 괜찮아. 근데 이제 이 임자가 있는 몸들은 잘못하면 말 그대로 이제 이게 연살이 딱 갖다가 가로를 딱 치면 그 도화살이거든. 도화가 들어온다는 것은 내가 남한테 향기를 풍기는 거야. 그러면 내가 인기가 있어지잖아. 근데 잘못하면 그게 이제 잘못 이 영향력을 발휘하면은 진짜 연살이 에이년아 저년아 이놈아 저놈아 대가리 이래 되는 거라. <laughs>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52세 임자생들 욕심을 조금 내려놓고 조금 침착하게 현상 유지를 하겠다, 그런 생각을 하셔야 되는 9월달입니다. 지금 생각만 많지, 생각은 많이 하실 거야. 생각 막 이거 머리 복잡하 저거 머리 복잡하신 분 많을 겁니다. 근데 이제 뛰긴 뛴다고 생각하고 생각은 머릿속에 꽉 찼는데 이득이 <laughs> 별로 포 떼고 장 떼고 뭐 떼고 뛰고 나니까 남는 게 없을 수 있어. 왜? 돈 나갈 때도 많고 지출도 많고. 그래서 깝깝한 분도 분명히 계실 겁니다. <laughs> 그리고 이제 자기가 제가 이제 침착하게 조금 욕심을 내려놓으시라 했잖아. 그거는 이제 지금 9월달은 자기 관리를 내가 다시 한번 해야 되겠다. 마음을 다지시라 이 말입니다. 혹시 모자란 부분이 있었나? 다시 한번 뒤를 돌아봐라. 이번 달은 심기일전이라고 들어봤죠. 힘을 내고 용기를 내시길 바랍니다. 지금 이 시간도 삼재는 지나가고 있습니다. <laughs> 하지만 이제 영업하시는 분들이나 뭐 사업하시는 분, 금전 에너지는 그렇게 나쁜 운은 아닙니다. 다만 이제 제가 이제 먹고 쓰고 남아야 되는데 먹고 쓰고 남기려 하니까 먹고 쓰고까지야.
<laughs> 나갈 일이 많다고. 그리고 또 이제 이번 달은 그 대신 이제 주위의 사람들이나 인맥이나 그런 거는 넓어질 수 있습니다. 안 좋은 게 뭐냐면요. <laughs> 이성운이 안 좋아요. 부부운. 그게 조금 신경이 쓰입니다. 그래서 9월달이 자꾸 이제 이 필요 없는 생각이 너무 많아지고 머리가 너무 복잡해지고 그래서 자기의 고집이 자기를 힘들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건강 조심하셔야 됩니다. 건강. 모든 병의 원인은 뭡니까? 스트레스야? 그거 아니면 이제 내가 안 아프면 상문 조심하셔야 됩니다. 상문. 상문이 상문살 들어봤죠? 부모님, 뭐 어른들, 이제 내가 스트레스 받을 일이 없으면 어른이나 애나 누구나 이제 그쪽이 또 이제 건강이 안 좋다든지 그래가지고 병원에 왜 찌새기 들락날락 들락날락 하듯이 병원비로라도 나가야 되는 게 예를 들자면 그게 이제 삼재라는 겁니다. 이제 이성운도 중요한데요. 뭐 52세 이성운 그게 썩 좋지 않습니다. 부부운도 지금 9월달 운은요 썩 좋지 않습니다. 이별수 또 서로 소통이 안 돼가 싸울 일 그런 것도 조금 조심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아 이렇다, 아, 이 시기만 지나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매달 안 좋은 건 아니니까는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자, 64세 경자생들 금전 에너지는 아주 나쁘진 않습니다. 하지만 이제 뭐가 이제 지금 경자생들은 문제냐면은 9월달 에너지에 혹시나 투자할 일이 있다면 어디에 투자나 내가 뭔가를 재테크를 한다든지 그럴 일이 있다면은 문서가 오고 갈 일이 있다면 자세히 좀 살펴보셔야 됩니다. 이제 그건 꼼꼼하게 좀 살펴보시라. 좀 불안합니다. 너무 급하게 서둘지 마시길 바랍니다. 너무 급하게 서두면 나중에 이제 본인들이 예를 들어서 뭐 어떤 투자할 일이 있어서 부동산이나 아 내가 이거 딱 집었어. 사고 나면 더 괜찮은 게 나올 수도 있고 좀 더 기다렸다 해도 될걸. 이제 아이씨 난 지금 이거 안 사면 안 된 줄 알았더니 아 너무 빨랐네 할 수도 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제 너무 급하게 서둘지 마라. 그러면 손재수가 생길 수 있다. 근데 이제 또 좀 조심을 하셔야 될 게 이제 주변 사람들, 사람이 나를 좀 힘들게 하는 게 있거든요. 내 주변, 그게 이제 자식일 수도 있고 내 주변에 지인일 수도 있고 그게 이제 부부일 수도 있고 애인일 수도 있어요. 별거 아닌 거 가지고 작은 오해 때문에 서로 왜 말이 와전되는 거 있잖아. 와전돼가지고 그걸로 인해 가지고 스트레스 생기고 구설 생기고 서로 말싸움하고 서로 잘났니 못났니 서로 뭐 만나니 안 만나니 서로 헤어지니 안 헤어지니 그럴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본래 그렇거든. 큰 돌에 안 넘어지거든 사람은. 잔잔한 돌에 넘어집니다. 예상치 않았던 거. 이제 그런 걸 이제 조금 조심을 해야 되는데 이제 자존심 문제. 자존심 안 세워도 될 건데 자존심을 세워가지고 이제 돈도 안 되는 감정 싸움 그것 때문에 이제 문제가 생길 수 있다 9월 달에. 그리고 이제 건강 조심을 좀 하셔야 되는데 어떤 분들 이제 자기가 지병이 있으신 분들은 수술해야 된다든지 그런 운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럼 옷을 벗을 수 있는 운이니까. 그럼 수술이 뭐야? 옷 벗어야 수술하잖아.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지병이 있으신 분들 의사가 해주는 거니까. 그 외에는 뭐 크게 나쁜 거는 없습니다. 경자생들, 쥐띠들 뭐 9월달 운세 우리 64세 경자생까지 다 했습니다. 지금 이번에 쥐띠들이 참 작년에 또 힘드신 분들 계셨겠지만 사실은 작년에 비해서 계묘년이 조금 더 힘드신 분이 많으실 겁니다. 뭐 안 사주 구성에 따라 다 틀리겠지만 근데 나라까지 조금 그렇잖아. 그러니까 더 할지도 몰라. 이겨내십시오. 내년이 또 있잖아. 내년이. <laughs> 그러니까 뭐 금방 간다. 이제 좀 있으면 10월 달이야. <laughs> 더 해보서 10월 달에 뵙도록 하겠습니다.